안녕하세요. 로또 1199회차 한수 반자 준비한 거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지난주 결과들 좋으셨나요? 지난주는 제가 예상외로 여러분들한테 참 좋은 수들 많이 좀 제가 보내드렸는데, 올려드렸는데, 실방에서도 그렇고 제가 올린 제수 또 두수 반자의 수도 제가 좋은 숫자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기 다름이 아니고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방송을 많이 올려드린 겁니다. 제가 절대 뭐 많은 돈을 받고 올리는 것도 아니고, 그죠? 저는 오로지 여러분들한테 좋은 수를 제가 이렇게 제공을 해서 또 여러분들 그 수를 잡아가서 또 상위 당첨도 하시고 그러라고 올려드리는 방송입니다. 그리고 또 제가 이제 조합은 보내는데요. 이제 이번 주부터는 제가 조합을 안 받으려고 그래요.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감당을 못할 정도입니다. 그래서 조합은 더 이상 안 받을 생각이고요. 조합 받으신 분들은 제가 이제 오늘 이번 주는 금요일 오후에 올릴 겁니다. 왜 그러냐면요. 매주 목요일 날까지 공부하고 금요일 날 올리다 보니까 좀 자료가 좀 부족해, 공부한 게. 그래서 금요일 날까지 공부한 거를 제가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지난주 같은 경우도 제가 마지막에 참 좋은 수를 많이 뽑았습니다. 저도 제가 예상외로 저도 그런 것까지도 왔습니다. 제 촉이 좀 좋은 편이거든요. 저도 마지막에 마킹을 놨는데, 아, 이번 주 혹시 20번대 후반 나오는 거 아닌가 시작이 그랬는데 역시 그게 또 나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보니까 20번대, 그러니까 30번대 쪽에서 숫자가 의외로 강한 숫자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역시 제 예상대로 나왔는데, 자, 이번 주도 저 예상대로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준비한 거 올려드리는데요. 자, 올리가서 지난주 거 잠깐 좀 복귀해 보겠습니다. 지난주 1번 용지죠, 이거. 네, 요거. 아, 1번하고 44번이 강력 제수가 있은 숫자였는데, 저는 이 44번에 미련이 남아가지고서 제가 좀 아쉬웠습니다. 44번을 들고 하는 바람에 혹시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역시 제 재수가 있는 숫자는 제가 제 자신을 못 믿는 게 조금 불찰이었죠. 자, 그래서 이번 주도 이제 그런 수가 있는데, 자, 이거 보시면은 지난주는 이제 요 구간에서는 좀 나온 게 없어요.
그리고 지난주는 또 연번 구간에서 많이 나왔습니다. 연번 구간에서. 자, 지난주 보시면 이거, 자, 414 연번 있죠? 여기에서 저는 42번을 들고 왔어요. 아쉽게도 44자 연번 마지막에 잡았는데 두 수에 한 수가 나온다 잡았는데, 아, 이걸 갖고 근데 제가 담보대 여기서 하나 초반에 이렇게 강하게 봤는데 후반으로 가니까는 담보대가 별로 안 보이더라고요. 그랬더니 역시 담보대가 멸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숫자 잘 보시라 했죠, 제가 이거. 자, 이렇게 깍두기 번호에 연번 낀 숫자 역시 30번 이렇게 나왔습니다. 30번이. 자, 그래서 3738 연번에서 38번 나왔고. 자, 그리고 이런 숫자 잘 보시라고 했죠, 제가. 중복수. 한 용지에 들어있는 중복수. 그게 26번이었습니다. 지난주. 자, 26번이 연번 없이 한 용지에 중복수가 3중복 있죠. 네, 이렇게. 더군다나 26번이 자리이탈해서 초구에도 있고 39, 49 이렇게 포진되어 있었거든요. 역시 이런 번호가 잘 나온다는 거 잘 참고하시고, 또 3031 연번. 네, 여기서 저는 30번을 잡았습니다. 자, 3038 연번에, 자, 여기 또 30번도 받쳐주고 있죠. 그래서 이런 번호 잘 나온다는 거 잘 보세요. 그럼 뭐지, 이런 용지는. 자, 여기도 보시면은, 자, 26번 역시 또 자리 이탈해서 요게 자리에서 저도 이걸 못 봤어요. 이거를 못 보고 복귀하다 보니까 이게 딱 보이더라고. 26번이 확실한 게 이런 게 확실한 번호였는데. 예. 그러니까 전 용지도 보시면은, 자, 26번이 이렇게, 자, 3번에 26번, 자, 15번에 26번 이런 식으로 자리 이탈해서 딱 있었는데, 이거를 정말 좋은 수였는데, 제가 그런데 방송에서 그랬거든요. 2월 수로는 제가 7번하고 26번을 제가 추천드렸죠. 근데 이제 7번은 저는 나중에 버렸는데 26번은 제가 추천드려서 나왔습니다. 자, 여기도 3839 연번 있고, 그러죠. 그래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요건 마지막 용지인데, 요거는 이제 제가 29번 한 거잖아요. 근데 이거는 <clears throat> 여기서도 3839 연번 있었죠. 네, 그리고 3334 연번, 네, 여기서도 33번 나왔고, 그리고 참 이 집은 진짜 반자 맛집이에요. 29번 한수 반자 했는데 29번 당번 없잖아요. 그런데 여기서도 383941, 저 5등 하나 나왔습니다. 여기도 5등. 아이고, 빼야 되겠네. <laughs> 5등 나온 거. 이것도 또 버릴라. <laughs> 그나마 5,000원 맞은 건데. 이렇게 잘 맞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또 <clears throat> 이거는 이제 이번 주 거고요. 자, 그리고 제가 저녁에 이제 실방을 할 거거든요. 실방하면서도 제가 이제 또 반자랑 또 빼온 거 있거든요. 뽑아온 거 있는데 그것도 제가 같이 올려드리면서 또 여러분들한테 또 좋은 숫자가 또 제공할 수 있게끔 복귀해 가지고 저녁에 제가 실방할 겁니다. 자, 그리고 또 그 맛집들 이제 그게 소문이 나가 은근히 잘 나와요. 저녁에 아마 올리는 거 보세요. 왜 그 집이 맛집인가, 반자 맛집인가 아실 겁니다. 자, 첫 번째 용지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번 주는 첫 번째 용지. 자, 제 구간에 있는 숫자 4번하고 43번입니다. 4번, 43번. 일단 여기 약수로 보입니다. 일단은 약수로 저는 이제 본 수가 그거거든요. 자, 첫 번째 수하고 끝에 수, 요게 아직은 기록이 이제 아직은 안 깨지고 계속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자, 연번은 보시면 이제 14번, 15번 있고, 자, 3번, 4번 있고, 31, 32 있습니다. 연번 3개 있죠. 자, 연번 구간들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는 지금 단번대 10번대가 좀 의외로 좀 강해 보입니다. 20번대도 그렇고요. 20번대도 이번 주는 저는 좀 필출로 보고 있습니다. 20번대도. 네. 자, 두 번째 용지 보시면요. 자, 이겁니다. <clears throat> 자, 2번이 깍두기 번호, 40 깍두기 번호. 자, 이런 깍두기 번호들이 당번호로 출연 잘합니다. 지난주 제가 한 용지에 깍두기 번호 5개 있었거든요. 그래서 요 용지에는 한 수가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했는데 30번 나왔거든요. 지난주도요. 자, 그리고 이제 2번에 9번, 10번 연번 있고 2324, 123 연번 이렇게 딱 있습니다. 자, 근데 저는 지금 요 구간에서 얼뜻 눈에 딱 들어온 숫자가 좀 있긴 있는데 과연 이게 이번 주 나올지 안 나올지 그거는 뭐 추천 결과 봐야 되겠지만 일단은 눈에 보이는 수가 있습니다. 네. 세 번째 용지 보시면요. 자, 이겁니다. 세 번째 용지. 자, 여기도 지금 3번, 4번, 26번 깍두기 번호 있고, 자, 여기 이제 자, 34번에 샌드위치 36번, 여기는 43번에 40번 샌드위치 번호입니다. 요 샌드위치 번호도요, 당번 출연이 잘합니다. 당번. 그런데 이제 이런, 저는 뭐냐면은 이런 숫자들을 제가 제수로 비교해 가지고, 아, 이런 재해다음 재해시키고 저 챙겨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또 뭐 재수가 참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지난주도 제가 재수를 많이 올려드렸어요. 많이 올려드렸습니다. 지난주도. 그리고 한수반자는 제가 재수로 뽑고서 한수반자거든요.
그 지난주 한수반자 재는 다 됐고요. 이번 주도 지금 한수반자 재수로 제가 이제 뽑은 거니까 참고하시고 재수가 아니다 싶은 건 챙겨가시면 됩니다. 네, 이건 저만의 재수니까. 네. 네 번째 용지입니다. 네 번째 용지. 아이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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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난리냐, 이거. 웬 난리냐. 자, 4번 용지로 보세요. 4번 용지입니다. 4번 용지. 아이고, 또 이게 얘가 왜 이러냐, 이거 4번이 오늘따라. 아? 자, 4번 용지 보시면은요. 자, 지금 이번 여기 아직 이거 이 용지가 또 뭔가 하나 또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4번, 5번 출발이죠. 스타트는 제가 25번을 지금 재수작했는데, 자, 연번이 여기 3연번이 붙었어요. 초구에 24, 25, 26. 자, 26번은 지난주 당번이죠. 네, 이것도 3주 연속 또 2월 될 수도 있는 가능성입니다. 24번도 좋아 보이고요. 여기 또 43, 44 연번이 있습니다. 이렇게 연번이 이런 연번 두 구간 이렇게 있는 구간에는요, 당번 잘 나옵니다. 요 구간 제가 좀 저도 공부해 봐야 되겠습니다. 요 구간에서는 뭔가 하나가 나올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듭니다. 요 구간에서는요. 지난주도 이런 구간은 당번이 나왔었거든요. 근데 제가 한수반자에서는 이런 구간 잘 나온다면은요, 잘 나옵니다. <laughs> 잘 나옵니다. 아마 요 구간이 지금 2열에 24, 25, 26, 34, 43, 44 여기 요 구간 한두 수 나올 확률이 좀 높아 보입니다. 그건 어디까지 제가 보는 견해입니다. 자, 다섯 번째 용지 보세요. 다섯 번째 용지. 자, 여기도 <clears throat> 연번은 없는 대신에 16번하고 36번 이렇게 깍두기로 뚝 천이 앉아 있습니다. 아하, 여기 요거 16, 36, 69. 한번 좀 잘 좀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뭔가 또 하나 있을 것 같은 그런 예감도 들고 그럽니다.
자, 마지막 용지입니다. 마지막 용지 보시면 이것도 연번이 좀 많아요. 자, 지난주 당번 3839 연번 있고, 자, 3번, 3번, 4번 연번이 또 있습니다. 그죠? 자, 10, 11, 12번 3연번이 있고 여기 또 22, 24연번이 있습니다. 아마 이 용지도 보면은 연번군에 당번이 하나 좀 있을 것 같은 그런 예감도 듭니다. 네, 이 용지도. 자, 용지는 여기까지고요. 그리고 제 용지를요, 이것도 보시고 또 제가 실방에서 올린 용지랑 같이 비교해서 잘 보시면은 당번 잡기가 좀 쉬울 것입니다. 잘 보세요. 자, 이번 주 제가 또 이제 이거 중복수를 쭉 뽑았는데요. 한번 볼까요? 자, 이거 보시면요. <clears throat> 이번 주 무출번호가 3개입니다. 요 3개 구간에서 잘 나와야 한 수입니다. 여기서 두 수는 정말 힘들 겁니다. 두 수 가져간다는 건 아니고, 만약에 챙기신다면 한 수. 네. 그리고 요거 잘 나옵니다. 요거. 네. 일중복, 셋, 넷, 아유, 일중복 7수나 돼요. 일중복 구간에서는 매주 나옵니다. 매주 나오는데 지난주도 나왔거든요. 근데 요거는 7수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한 수에서 두 수까지도 봐야 된다고 봅니다. 여기서. 네. 여기서 한 수, 두 수라 볼만한 게 뭐가 있나 어디 보자. 그렇게 딱히 보이는 건 이렇게 뭐 두 수까지는 안 보고 한 수 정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 수 정도는 제가 봤을 때는 두 수까지는 좀 그렇고 나온다면 한 수 정도? 네, 한 수 정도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두 수도 나올까? 두 수 나올 만한 숫자가 7급 보시는 분들 7번도 있네. 3, 7, 0 두 개 있고. 21번은 제가 이제 강력 제수란에 걸려 있고. 오, 얘가 또 중요해, 얘가. 얘도 잘 봐야 되는데. <laughs> 그렇습니다. 지난주 당번 여기 두 개 있네요. 네, 이것들은 뭐 그렇고. 자, 이중복도 그렇고, 여기는 어때 이번 주 비슷비슷합니다. 다. 네, 여기까지는 비슷비슷해요. 근데 요 구간입니다. 요 구간. 요 구간도 지난주에 나온 번호 하나 있었죠? 26번이었나요? 26번? 그러니까 지난주 7중복이 나왔네. 지난주. 하여튼 이 구간도 한두 수씩은 잘 나옵니다. 네, 6중복, 7중복, 8중복 요 구간. 그런데 저는 8중복은 별로고 여기도 여기서 3번 정도, 그리고 여기서는 12, 16 정도 이렇게 저는 만약에 요거가 추천된다면 요렇게 저는 추천드리겠습니다. 요렇게 저는 얘들은 좀 별로고 이렇습니다. 자, 그리고 예상 제수 한수 잡은 건 제가 요겁니다. 요거. 자, 그리고 연번 구간이죠. 연번 구간. 자, 연번이 자 1, 2, 3, 3연번에 있고 또 3번, 4번, 4번, 5번, 9번, 10번. 여기도 또 3연번 있습니다. 3연번. 요 3연번 구간은 잘 보셔야 돼요. 잘 나옵니다. 3연번 구간에서는. 자, 3연번이 이거 두 개 있습니다. 지금 요거 하나, 둘, 세 개. 네, 요 구간은 당번이 필출로 거의 필출 구간이라고 봅니다. 저는. 네. 그리고 이제 40번대도 4344 하나 있고 30번대가 좀 약합니다. 이번 주는. 지난주는 연번 구간에서 5수가 나왔습니다. 5수. 지난주는 5수 나왔어요. 당번이요. 아마 2등 번호까지 2등 20번, 21번도 나온 것 같은데 21번까지 6수가 나왔나? 5.5수. 자, 첫 번째 요거 지난주 요건 제가 됐고 이번 주는 4번하고 43번. 네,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기까지고요. 자, 이제 제가 저녁에 실방으로 또 제가 두수반자 해온 거 같이 또 복귀해서 또 올려드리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공부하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자, 이번 주도 여러분들 번호 잘 잡으셔서 모두 모두 상회 당첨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